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 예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위에 함께 하시길 빕니다. 아멘. 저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기서 저는 종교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저는 오직 성경, 주님의 말씀만을 전합니다. 이 메시지는 어느 날 제 삶을 깊이 감동시켰고 그 이후로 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저는 이 메시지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왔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위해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알아주세요. 여러분은 실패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의 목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항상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물론 예언의 은사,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 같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모든 것은 예수를 가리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누구신지 알고 싶다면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하나님의 본질의 정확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1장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지 알고 싶을 때마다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저는 예수께서 군중 앞에 서셨을 때를 기억합니다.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를 따라다니며 배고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오랫동안 따라다녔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만약 그 군중을 돌려보내면 그들이 길에서 쓰러질 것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예수께서 빌립에게 물으셨습니다. 빌립아, 우리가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러나 성경은 예수께서 이미 무엇을 하실지 알고 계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는 단지 빌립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 그 질문을 하셨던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역경 속에서도 출구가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의사의 진단이 이미 결정된 것처럼 보일 때도, 은행 계좌의 개선의 여지가 없어 보일 때도, 빚에 빠져 있을 때도, 가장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이미 해결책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은 이제 이 시험, 이 시련을 통과해야 하며 여러분이 지나고 있는 이 광야 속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그 순간 빌립이 말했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여기서 많은 돈을 마련한다 해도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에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보세요. 그 사람의 사고방식이 어떠했는지. 그는 오직 상황에만, 인간의 능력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예수님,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음의 선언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때 다른 제자가 예수께 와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여기 한 소년이 있는데 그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역시 그들과 함께 계신 분, 즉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육신을 입고 그들 바로 앞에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해결책을 보지 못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 세상의 걱정, 고통, 불안으로 인해 영적으로 눈이 멀어질 수 있습니다. 저도 고백하건대 저 역시 종종 출구를 찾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저는 압니다. 저는 성공의 비결을 압니다. 그것은 문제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시편 1편 1절에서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이며 조롱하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자이다. 하나님을 듣지 않는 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주님 앞에 굳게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은 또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아서 그의 잎사귀가 시들지 않고 그는 결코 열매를 맺는 것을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 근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영적인 양식을 받습니다. 아멘. 만약 우리가 이 양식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의 나무는 시들고 우리는 열매를 맺는 것을 멈추게 되며 우리의 나무는 노쇠해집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사야서에서 한 가지 약속을 전합니다. 물의 향기가 닿는 곳, 나무가 타버렸더라도 말라버렸더라도 다시 꽃을 피울 것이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물의 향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임재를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형제자매들과 함께 모일 때, 집에서 성경을 읽기로 결심할 때, 또는 저와 함께 이 기도의 시간에 참여할 때, 여러분은 믿음으로 새로워지고 성령님은 여러분의 삶에서 놀라운 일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잠시 후에 기도를 하겠습니다. 저는 기름을 붓고 손을 들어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기를 구합니다. 그러나 그 전에 제 채널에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옆에 작은 종 모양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 종을 클릭하고 모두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다음 영상을 휴대폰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기도를 하기 전에 여러분과 함께 한 구절을 읽고 싶습니다. 이 구절은 열왕기하 2장 9절에 있습니다. 여기서 맥락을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순간 엘리야 선지자는 하늘로 들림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채널에서 엘리야에 대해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엘리사라는 조수를 두고 있었고 엘리사는 엘리야의 후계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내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네게 이루어 주겠다. 엘리사가 대답했습니다. 내게 당신의 영의 갑절을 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엘리사야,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네게 이루어 주겠다. 그러자 엘리사는 대담한 요청을 했습니다. 내게 당신에게 부어졌던 성령의 갑절을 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성령님이 사람들 안에 거하시지 않았습니다. 성령님은 사람 위에 임하셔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들을 어떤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거나 기적을 행하는 일 등이었습니다. 성령님은 이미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엘리야의 삶에 임하셨습니다. 엘리야는 주님께서 크게 사용하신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도하니 불이 내려왔고 기도하니 비가 그쳤습니다. 3년 반 동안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우상 숭배로 인해 하늘이 닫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3년 반이 지난 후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하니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엘리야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당시 사람들이 엘리야를 보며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엘리야와 같은 사람은 다시 없을 것이다. 엘리야보다 더 많이 사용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사용하시는 사람이다. 요단강을 가르고 기적을 행한 사람이다. 그와 같은 사람은 다시 없을 것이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엘리야가 떠나기 전에 엘리사는 특이한 요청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보다 두 배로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갑절의 영을 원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흥미로운 점은 성경에서 엘리야가 행한 7가지 기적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14가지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엘리사는 엘리야보다 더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말해줍니다. 우리는 종종 한 지도자에게 너무 집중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보다 더 많이 사용되는 사람은 없을 거야. 저 찬양 가수보다 더 많이 사용되는 사람은 없을 거야. 그리고 종종 우리는 그 지도자들보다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함을 잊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여기서 교회 지도자에게 너무 많은 희망을 두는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복음으로 인도한 사람, 여러분과 함께 걸어온 사람에게 너무 많은 희망을 두는 사람들에게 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알아두세요. 하나님은 그의 일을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신 사람이 어느 날 죽는다 해도, 왜냐하면 결국 우리 모두는 떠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비록 그 사람이 더 이상 이곳에 없더라도, 그리고 어쩌면 지금 저를 듣고 있는 여러분 중 누군가가 여러분을 믿음으로 이끌어 준 사람이 그리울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여러분의 어머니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머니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셨고 지금 여러분은 그 기도가 그립습니다. 할머니, 아버지, 누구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의 일을 계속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엘리야는 떠났지만 엘리사는 이 땅에 남아 있었고 엘리야가 한 것뿐만 아니라 두 배로 더 많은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그의 일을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일을 위해 사람들을 모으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사람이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종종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아무도 아니야. 하나님은 더 능력 있는 다른 사람을 사용하실 거야. 제가 여러분께 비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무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신을 들여다보며 하나님께서 원하실 만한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주요 목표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선택하시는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선택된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이 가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신에게 좋은 것을 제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제 예들, 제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 많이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까지도 놀라움을 느끼고 스스로에게 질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왜 저를 선택하셨나요? 주님은 더 능력 있는 다른 사람을 선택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을 작게 여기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래야 영광과 존귀가 주님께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이 자신을 너무 작고 쓸모없다고 느낀다면 바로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 속 남자와 여자들의 이야기를 볼 때 하나님은 결코 인간 때문에 그의 일을 멈추지 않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사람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 하지만 성경은 사람들이 쓴 것 아닌가요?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나요? 형제자매 여러분, 감사하게도 성경은 사람들이 쓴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여를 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한 사람들, 성령님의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 성경을 기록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직 성령님으로 가득 찬 사람들만 사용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성령님으로 가득 차기 위해서는 자신을 비워야 합니다. 자신의 교만, 자아, 자기만족을 버려야 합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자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수년을 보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도 우월감에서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처럼 겸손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비록 하나님이셨지만 종의 모습으로 자신을 낮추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사랑으로 사람들을 섬기기를 원해야 합니다. 아멘. 결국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은사를 주시고 재능을 주셨는데 그것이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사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섬김을 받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며 사람들에게 보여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종류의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받지 않으십니다. 이해하셨나요? 성경은 다윗이라는 사람에 대해 말씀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를 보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사람보다 더 복 받은 사람은 없을 거야. 이 사람은 복 받은 사람이야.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야. 그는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 그는 하나님께서 예배에서 사용하시는 사람이야. 그는 시편을 썼어. 다윗 같은 사람은 없어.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성경은 다윗이 떠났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자리를 넘겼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다윗 이후에 통치한 사람은 이 땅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었고 가장 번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솔로몬은 주님의 성전을 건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아, 내가 너로 하여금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겠다. 왜냐하면 너의 손에는 피가 묻어있기 때문이다. 너는 전쟁의 사람, 싸움의 사람이다. 그러나 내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해하셨나요? 형제자매 여러분, 여기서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항상 후계자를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사람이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대의 많은 사람들을 일으키셔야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옛날에는 한 사람, 또 한 사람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은 선지자들의 나라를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제사장들의 나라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령님을 소유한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의 집, 교회, 공동체에서 제사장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여러분을 일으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솔로몬은 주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고 이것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또한 모세의 삶에서 예를 볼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모세를 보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모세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없을 거야. 아무도 모세의 발치에도 미치지 못할 거야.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모세는 실패했습니다. 그는 그의 지팡이로 바위를 두드렸고 하나님은 그의 그 행동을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로 인해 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후계자를 세우셨습니다. 여호수아였고 그는 분명히 모세보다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야, 머리를 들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로 하여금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너는 이 백성을 약속의 땅까지 인도할 것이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만큼이나 사용하신 여호수아를 일으키셨습니다. 저는 여기서 비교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 자신의 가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모세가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그 시대의 율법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율법이 모세를 통해 왔지만 이제 은혜는 예수를 통해 왔다고 말씀합니다. 보세요. 후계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세보다 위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일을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그의 놀라운 일을 계속하기 위해 사람들을 모으고 계십니다. 아멘. 이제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위해 중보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강력히 축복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종종 자신을 쓸모없고 무능하다고 느낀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일하시고 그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면 아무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날 동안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이 약속은 정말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제가 여기에 기름을 부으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기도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름을 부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마치 과거 성경 속 사람들에게 기름을 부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기름을 부어 주시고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이 놀라운 일을 위해 여러분을 준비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아도 그들이 여러분의 잠재력을 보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계속 씨를 뿌리세요. 계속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말하세요. 비록 숨겨져 있어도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다윗은 그의 전투를 비밀리에 이겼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의 삶에서 많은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주님은 그를 높이셨고 두드러진 위치에 세우셨습니다. 그가 골리앗을 이겼을 때 그는 이스라엘 군대의 지도자가 되었고 미래의 때가 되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은 위치에 세우시도록 허락하세요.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적은 것에 충성하라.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단계를 건너뛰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아십니다. 그는 여러분을 원하시는 위치에 세우실 줄 아십니다. 아멘. 이제 제가 여러분을 위해 손을 내밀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믿음의 행동으로 휴대폰 위에 손을 얹을 수 있다면 저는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힘과 믿음을 새롭게 하시기를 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 시간과 이 복된 말씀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우리 삶에 이미 행하신 모든 일을 감사드립니다. 이 형제자매의 생명을 감사드립니다. 그들은 매일 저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제가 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지금 주님의 손을 내밀어 주세요. 낙담한 자를 일으키시고 지친 자를 일으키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자비 앞에서 너무나 부족함을 느낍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이루는 능력을 주소서. 우리에게 죄를 이기고 육신을 버리는 능력을 주소서. 오 하나님, 우리가 이 약속을 깨지 않도록 하소서. 그러나 우리가 매일 여기에 나아가 우리의 믿음을 키우고 우리의 영을 강하게 할 수 있도록 하소서. 아버지, 저는 지금 각자를 위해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예수님, 주님의 자녀들을 강하게 하소서. 주님, 마음속의 모든 원한, 용서하지 못함, 정신적, 영적, 육체적인 피로를 제거하소서. 그리고 성령님의 새 힘이 지금 이 사람에게 임하도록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마음속의 모든 악한 압박, 마귀의 모든 고발을 물리칩니다. 우리에게 가치가 없다고, 주님의 용서가 없다고 말하는 모든 것을 물리칩니다. 지금 물리칩니다. 우리를 대적하여 만들어진 모든 무기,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대해 말한 모든 것, 사람들이 우리에게 저주를 퍼부은 모든 것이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소서. 우리의 집, 우리의 자녀, 우리의 부모, 우리의 형제자매, 우리의 친척들을 지켜주소서. 오 하나님, 제가 지금 각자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병든 자들, 병상에 누워있는 자들, 의학적으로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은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 예수님, 지금 기적을 일으키소서. 병원 침대에 있는 그 사람을 방문하소서. 그 사람의 삶의 기적을 일으키소서. 하나님, 오 주님, 우리에게 이 축복, 이 기적을 주소서. 그 사람이 지금 치유되도록 하소서. 주님, 그곳에 가서 그 사람에게 말씀하소서. 그 사람의 마음 속에, 그 사람의 생각 속에 말씀하소서. 아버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치유와 회복의 메시지를 전할 사람을 일으키소서. 오 하나님, 저는 또한 교회에서 상처받은 사람들, 목사님들과 영적 지도자들로부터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믿지 못하고 믿음을 잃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 예수님, 그 사람이 계속 그렇게 살지 않도록 하소서. 그 사람이 계속 영적으로 냉담하고 영적으로 눈이 멀어지지 않도록 하소서. 주님, 잃어버린 양을 주님의 품으로, 주님의 임재로 이끌어 주소서. 그 사람의 삶의 기적을 일으키소서. 그리고 그 사람이 오늘 성령님으로 새로워지도록 하소서. 주님의 기름 부음, 주님의 임재가 그 사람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하소서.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치유를 가져다 주시도록 하소서. 우리는 지금 과거의 모든 고통, 모든 실망, 모든 거절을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께서 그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를 위해 얻으신 자유를 선포합니다. 예수님, 주님의 자녀들의 삶의 기적을 일으키소서. 불가능한 상황들, 재정적인 문제들, 예수님, 주님의 손을 얹으소서. 주님의 백성에게 번영을 주소서. 우리에게 지혜와 힘과 능력을 주셔서 우리의 집, 우리의 가족을 위해 자원을 가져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제가 모든 불가능한 상황들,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가장 깊은 소원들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주님의 백성의 소원을 들어 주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그리고 우리는 지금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각 기도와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봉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이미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